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마인드 가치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너무나도 핵심적인 핵심 그 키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장세는 조금씩 변화가 상당히 크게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우리 선제패점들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현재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세가 조금씩 조금씩 판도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조금 더 길게 봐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쨌거나 그동안 그렇게 정말 우리 개미 투자자들을 지치고 힘들게 만들었던 이 외인들의 수급이 조금씩 조금씩 밀려 들어옴에 따라 장세 또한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가슴이 뜨거워지는 이제 좋은 소식과 함께 현재 투철한 마인드 가치에 따라 선제패점들 정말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차근차근 만들어갈 수 있는 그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 좀 포함되어 있고요. 저는 이 소식을 토대로 앞으로 주가가 좀 폭락장으로 이어진다고 한들 삼성전자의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충분히 우리 10만 전자 첫 번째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10만 전자는 불사하고 15만 전자, 20만 전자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현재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정말 미래의 성장 가치에 따라 우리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일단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일단 이제 4차 산업시대가 다가오는 만큼 지금 당장 앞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한 발치 뒤에서 멀리 보고 주식 투자를 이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정말 삼성전자는 정말 굵직굵직한 정말 좋은 소식들이 하나둘 쏙쏙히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강조를 드렸던 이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장세는 확연하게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한 주식시장이 바로 어제 그러한 모습을 재현했습니다. 정말 엉덩이가 무거운 종목이라고 한들 삼성전자라는 종목도 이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 무려 2,000원이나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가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업황에 따라 정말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간다면 이 10만 전자는 불사하고 그 이상 넘게 올라갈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어떠한 소식이 나왔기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삼성전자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반도체 시장을 필두로 회사가 운영이 현재 정말 많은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여기 한 분이 이렇게 서서 PPT 발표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요 내용 같은 경우 바로 이분은 최시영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장입니다. 예, 최시영 사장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미국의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좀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공식석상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즉 2012년 포럼에 따라 삼성전자의 미래 사업 전략에 대해서 좀 소개를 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서는 정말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근데 이미 보셨을 겁니다. 네, 바로 여기 밑에 보이시죠? 파운드리도 초격차. 삼성전자는 2027년까지 무려 1.4나노 시대에 선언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업계 최초죠. 최초. 대단합니다. 기술력 또한 상당히 어마어마한 고퀄리티한 기술력을 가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삼성전자는 이러한 이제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생산 시장에서 대만의 TSMC를 맹추격하고 있으며, 삼성전자는 2027년 이 1.4나노미터 공정을 도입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공장을 먼저 짓는, 그러니까 셀 퍼스트라고 하죠. 이 전략을 토대로 생산 능력을 무려 3배 이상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에 따라 이렇게 생산력을 늘리는 이유는 고객사를 점진적으로 늘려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따라 적극적으로 공략을 이제 플랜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이제 최시영 사장은 이제 삼성전자의 대표적인 파운드리 신기술과 사업 전략을 공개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무려 이제 3년 만이죠. 네, 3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열린 이번 포럼에서는 바로 fabless, 즉 고객이나 협력사, 파트너, 이렇게 총 500명입니다. 네, 500명이 참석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 삼성전자는 이날 포럼에서 바로 Gate All Around라고 하는 바로 GAA가 되겠죠. 요 이제 Gate All Around 기술을 토대로 2027년 1.4나노 반도체 양산 계획을 처음으로 공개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Gate All Around 기술을 토대로 기존의 3차원, 네, 3차원 같은 경우 이제 3D가 되겠죠.
요 3D 구조의 핀펫과 이에 대비 칩 면적과 소비 면적을 줄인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회사는 GAA 기반의 공정 기술 혁신을 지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플랜이 새롭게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전불패 파운드리 사업 내용이 이렇게 체계적으로 조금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그림이 조금 안 이쁘네요. 자, 일단 2022년부터, 2024년부터, 죄송합니다. 2027년까지의 이렇게 계획서가 이렇게 세부적으로 큰 틀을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삼성전자가 이게 마이크로 범프용 X큐브를 양산을 시작으로 앞으로 이제 14나노 차량용입니다. 이 차량용 이제 14나노 이제 개발을 토대로 결국 2025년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2나노 양산의 공정 도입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 시간이 거슬러 올라가면 2027년도에는 결국 이 1.4나노 공정 도입에 성공을 하게 된다면 뭐 수율에 대한 문제가 있긴 하겠죠. 하지만 일단 기술력을 끌어올림으로써 그 누구도 이제 파운드리 반도체 시장에서 따라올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 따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027년까지 현재 고객사에 대비해서 무려 3배 이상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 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확연하게 정말 크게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을 만들어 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사업을 토대로 삼성전자는 무엇을 준비를 하느냐, 앞으로 4차 산업시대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뭐 반도체를 더불어 5세대, 즉 5G죠. 그와 더불어 이제 AI, 네, IoT, 이런 이제 비모바일에 대한 제품군을 확대를 시킴에 따라 고성능 컴퓨팅을 토대로 다변화를 시킴으로써 세상의 글로벌 시장의 IT 시대를 새롭게 맞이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세상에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정말 막대한 사업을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지금 인력 부분에서도 상당히 많은 인력을 지속적으로 채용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오히려 인력이 부족하다라고 할 만큼 삼성전자의 사업 규모 자체가 다른 회사와의 차별화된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어 감에 따라 지금 단락의 주가가 빠진다고 한들 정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러한 사업성을 현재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최시형 사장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고객의 성공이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에 존재하는 이유가 있으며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는 파트너로서 결국 파운드리 산업의 새로운 기준이 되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파운드리 시장 자신이 있다. 우리가 1등을 할 수 있으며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재용 부회장을 필두로 2030년까지 대만의 TSMC를 따라잡고 세계 1위를 달성을 하겠다라는 그러한 포부를 밝힌 만큼 선주표점들 그렇게 되면 결국 우리는 특별 보너스 배당금을 지급받으면서 2030년까지 기다린다면 뭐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는 없죠. 어떻게 다변화가 될지는 그 누구도 절대로 맞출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장 가치를 믿고 실제로 이것이 계획대로 차질 없이, 뭐 차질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이에 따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간다면 지금 증시 정말 저평가받은 그러한 증시 현황에 따라 정말 크나큰 복리 효과를 만들어갈 수 있는 증시의 형태로 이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오히려 주식수를 늘려나감에 따라 복리 효과, 즉 아마 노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겁니다. 지금 2022년도잖아요. 딱 8년만 투자를 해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단기 투자가 아닌 장기 투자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손절배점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